제가, 일단은 제가 이거 돈 버는 거 좀 많이 이거 진행해서 올게요. 그리고 지금 이 하는 게임은 로블록스 슬렌더맨 타이쿤입니다.
네, 한 30K만.
자, 제가 거의 키워왔는데 게스트분 나와주시죠.
네, 저는 일단 만렙을 찍은 사람이고,
<laughs> 아, 제 게스트분이 이게 만렙이어서 제가 타이쿤을 해본 지가 별로 안 돼서
저는 타이쿤 2년이 넘었습니다. 타이쿤, 일반 타이쿤 말고 딴 타이쿤도 엄청 많이 해봤거든요.
이게 지금 저 게스트분이 엄청난 고수시기 때문에 제가 까불면 안 됩니다. 하지만 제 뱀파이어 검 마비시키죠. 엄청난 검입니다.
저기요, 저 지금 돈 200만 원 넘었거든요?
아, 저기요, 저 15만원 있거든요?
아니다, 30만 원이구나. 저 지금 30만 원 있거든요?
아, 여러분, 저 게스트분이 좀 장난기가 많아서, 네.
진짜 30만 원 있다니까?
죄송합니다. 알아, 아는데.
아, 덤벼.
저의 나이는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는 땡땡.
땡땡입니다. 땡땡인 거 보니,
아, 저 땡땡 아닙니다, 사실.
네, 땡땡이 아니라 땡입니다. 그냥 땡!
제가 나이 조금 더 많아요.
뭔 소리야. 야, 니 2달 차이면서.
근데 알잖아. 야,
야, 니가 더 어리잖아. 아니, 니가 2달 형님인데. 2달이면 친구지.
두 달은 무슨 니 그때 12월 31일 날 태어났, 12월 31일 24시, 23시, 59분, 50, 50.
야, 아니거든. 나 6월 24일날 태어났거든?
근데 그때 뭔데? 그때 나보다 나이 더 어리잖아.
그때 어렸을 때는 그때 장난친 거지.
그때는 땡땡 나이였다며.
그니까.
야, 나 지금 의자에 앉아 있을 거야.
야, 근데 니 그 위에 글씨 있는 거 어떻게 만드냐?
그거는 PC만 할 수 있어.
아야, 나 만들었어. 봐봐.
야,
야, 내 새로운 스킬 생겼다. 박쥐.
나 네 집 좀 놀러 가면 안 되냐?
싫은데.
아, 나 지금 문자 한 개도 없어. 니 잡을 수가 없다고. 니 집 구경 좀 하자.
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제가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으악! 나 둘 다 죽었다.
나쁜 놈은 내가 꼭 없애야 돼. 나쁜 놈은 이 세상에 없어야 돼.
이 나쁜 놈.
나쁜 놈은
이 타이쿤 몇십 분도 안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몇십 분 했거든요. 지금 30분 넘게 했어요, 지금.
뭔 소리입니까? 이 타이쿤 하기 전부터 전화했으면서 지금 통화방이면서.
뭔 소리입니까? 그때 끊었습니다.
뭔 소리입니까?
40분 했네요. 40분 했습니다. 정확히 확인해보고 올게요.
40! 네, 땡땡분입니다.
정확히 확인해보고 올게요.
땡땡. 하이나 먹으러 알아. 자, 게스트분 참석했습니다.
자, 9초하고 7분 54초. 그리고 지금 이제 30분 했으니까 모르겠네요. 지금 머리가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 나쁜 놈을 지금 잡으러 왔습니다.
네, 뭐야, 이미 죽은 늙은 할아버지, 늙은이를 지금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늙어서 이미 죽은 할머니.
아, 잡아라! 뱀파이어, 뱀파이어. 더 늙은 나쁜 놈, 뱀파이어.
차?
뱀파이어 잡아라!
차?
먹거리도 못 쓰는 아주 약한 약골 뱀파이어.
아직 안 죽었다! 나 땅에 있어!
약골 뱀파이어를 잡아라! 약골이 나타났다, 약골! 약골 잡아라, 약골! 약골 잡아라! 약골 잡아라, 약골, 약골, 약골! 약골, 약골!
내가 네 죽이나 봐라.
약골 잡아라! 약골! 약골!
이어? 나 안 보일 거야, 아마도.
다 보이거든. 너 다 보여. 아주 잘 보여.
얘도 맞출 수 있냐?
아, 난 안 보여. 피똥 보인다, 피똥 보인다, 피똥 보인다.
으아, 얼었다! 으악.
맞아라, 대포!
아하. 하지만 나는 이게 여러분들 저 갓 활로 맞은 것은 골드가 되면 마비를 풀 수가 없습니다.
야, 거기서 솔직히 자기가, 아니, 사람이 죽여주는 거 빼고는 나올 수 없는 건데?
그래. 으, 살려주세요.
지금
게스트.
이제 각 잡으려면은 이렇게 좀 반성하고 있어야 돼.
안 돼, 유튜각이. 재설정 해야겠다.
알았어. 야, 그거 재설정 안 된다 했지, 내가.
했는데 이미?
야, 다시 얼어, 다시 얼어.
내가 얼 줄 아냐?
없던 일로 합시다. 없던 일로 합시다. 야, 빨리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잠깐만, 나 변신 좀 하고 올게. 나 변신을 해야지.
나 변신도 안 한 사람이야.
자, 제가 좀 있으면 1,000만 원이 모이거든요.
1,000만 원은 무슨 지금 10만, 20만 원도 안 모았구만.
<laughs> 나 지금,
나 지금 40만 원 넘게 모았어. 나 50만 원 모았어, 50만 원.
네. 잠시만요. 자. 방금 무슨 사정이 생겨가지고. 안 튕겼네요. 원래 안 튕기나요?
나쁜 놈 지금 잡으러 가는, 대장이, 나쁜 놈 잡는, 약골 잡는.
그리고 참고로 게스트분은 PC고요. 저는 PE입니다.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요. 컴퓨터 지금 엄마가 해가지고.
야, 빨리 나와!
잠시만.
나오라고!
무기 좀 먹고.
약골아, 약골아, 나와! 약골 나와!
무기 좀 먹고!
알았어. 무기 먹는 것도 그렇게 느리냐?
그게 아니라 무슨 사람 버그 써가지고 이거 문 잠가놨는데 들어와서 죽였단 말이야 지금.
빨리 올라와, 올라와.
아까 스킵된 중간 영상에 스킵된 게 이거 삭제되었지만 지금 편집하는 저에게는 삭제되었겠지만 근데 어떤 시공간의 차원이 있었습니다. 나왔다. 숨어버려?
야, 죽는 거 반칙이다, 거의.
<laughs>
기를 모아. 다시 새로 탄생해놨다. 야, 뭐냐, 너.
기습 공격!
사람이대!
사람이냐? 그래, 사람이다.
사람이다. 늙은 할아버지다. 야, 네 화살 여기 아까 숨었는데?
<laughs>
야, 니 어딨냐? 야, 약고라 내려왔니?
아니?
약고라, 약고라 내려왔구나. 어디 가니? 약고라, 약고야 다 보인다.
아니야!
뭐하니? 약고라, 약고라 뭐하니?
약골 아니야! 미안해, 야, 왜 울어?
아, 내가 얼게 한 거 아니야. 야, 한번 내가 죽여줄게. 야, 아!
그래. 니도 죽었구나.
야, 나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슬렌더맨이 아직 저거밖에 발전 못했어?
하. 여자라 그래. 여자는 약간 타이쿤의 그 자람이 없어.
남자거든, 쟤.
여자거든?
자, 남자. 야, 아까 그 사람 나갔다 새로 들어왔어.
아, 제가 이번 영상은, 1분 뒤에 끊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서 지금.
네.
맞죠?
지금 이거 게임만, 거의 한 5시간째입니다.
너무 많이 했어.
네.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했어.
그래서 지금 죽을 지경이라 눈도 아프고.
지금 제가 아까 슈퍼 갔다 왔다가 뭐 사고 왔거든요?
그래서. 네, 근데 저는 그동안 그 슈퍼 갔다 와서 그 2시간 동안 저는 계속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네, 슈퍼 갔다 오는데 돈이 엄청 쌓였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 사람 지금 돈이.
10만 원이 넘었어요. 600K가 지금 넘었어요.
아, 잠깐만, 나 니 집 갈 때 동안만 시간 주라.
가지야, 가지야, 가지.
<laughs> 지금 저 사람, 지금 게스트분 말투가, 네. 그럼 왜 이렇게 안 되지? 잠시만요.
내 흑염룡을 갖고 있다.
엄마 영상 1분 뒤에 끊으려고. 자, 왔습니다. <clears throat>
뭐야, 내 다리 어디 갔어?
왜?
야, 내 다리가 사라졌어. 능력 쓰다가. 능력 쓰다가 전자파로 인해서 내
<laughs>
능력 때문에 내 몸이 날아갔어.
자, 싸우자!
야, 나 초미니민이야. 나 내 모습도 안 바뀌어.
자, 제가 한번 저 게스트분 없애버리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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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짜자자자!
안 돼, 안 돼, 안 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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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아, 안 돼.
나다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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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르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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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
야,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아직. 뭐야?
그만 턱에.
나 다쳤어.
으악. 안 돼! 나도 전자파로 해서 다리가 잘라졌어!
좋았어.
하지만 다시 재설정해서 돌아왔다.
나도 나는 아예 집에 껐어.
<laughs>
나 그리고 내가 아까 샀던 그 블루 폭탄 있잖아.
어.
그 블루 폭탄이
음.
최소 10초 이상 맞으면은
어.
다리가 없어요.
뭔 소리?
나 아까 10초 동안 맞고 있었다가 그냥 죽었어.
아, 그래? 야, 이번엔 내가 좀 죽여보자.
뱀파이어다 나하고 너하고 활전이다. 공수전.
아야, 활을 내가 좀 못 써요.
대박활.
여러분들.
어?
활, 진짜 활을 쏴본 적이 있는데, 게임에서도 못 쏴가지고.
빨리 와!
무기 먹고 있잖아!
안 된다. 잠깐만요. 저 숙제 좀 할게요. 알아서 키우고 계세요.
학년인 게 들켜졌군.
아, 나 진짜 숙제 있어.
우린 학생인 게 밝혀졌다. 그동안 저 사람을 죽여야겠군. 게스트분!
예.
자, 잠수! 게스트분 잠수합니다.
저 지금 하는 동안, 숙제하는 동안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거든요. 근데 한 대라도 맞으면은 바로 그 버튼이 눌릴 거예요. 삐어삐어. 아주 이상한 버튼이.
네.
삐어삐어 버튼이 뭔지 알아요?
아, 네. 신고.
아닙니다. 제가 누구에게,
설마 통화방 끊기?
어?
설마 통화방 끊기?
아니?
그럼?
내가 지금 그 모바일 버전에 그렇게 된 게 있잖아.
응.
그 막힌 거.
어. 그 땡,
근데 그게 왜 막혔을까?
몰라?
그 버튼을 눌러서 그래. 하지만 내가 여기서 <laughs> 20번 이상이라도 죽으면,
응.
숙제하는 동안 20번 이상 죽으면
응.
그 버튼을 누를 거야.
니 어딨냐?
아, 꼭대기층.
꼭대기?
꼭대기 어딨노? 없잖아. 아, 여기 있고 의자에 앉아 있었어.
야, 오지 말랬지, 내가. 안 돼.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야, 우리 집에서 뭐하냐?
야, 모바일은 다시 로그인도 못해.
어, 맞아. 비밀번호를 모르면 못해.
자, 제가 왕이 됐습니다. 다시. 왕의 자리를 차지했고요. 자, 내려가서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나가도 되나요? 저 타이탄 친구하고 비슷한 그거 할 건데.
아니, 영상 거의 끝났습니다. 네.
아, 이제 나갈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